안녕하십니까. 홍익대학교 방영민 순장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운행하심 속에서 즐거움으로 하루를 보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큐티 해당 말씀은 늙어버린 이삭과 그의 가족관계 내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삭은 본인이 임종할 때가 이르렀음을 느끼고 아버지로부터 이어오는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자신의 후대에도 계승하기 위해 아들을 부릅니다. 그 이후로는 익히 아시다시피 어머니 리브가와 동생 야곱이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는 내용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인간이기에 저질렀던 잘못과 욕심은 언제든 그리고 누구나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그와 동시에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잘못과 실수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사용하셔서 이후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셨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본문에서는 콩가루 가정을 볼 수 있습니다. 남편을 속이는 아내와 둘째 아들, 그리고 그런 동생을 죽이고자 분개하는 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이기에 인간끼리 모여있는 그 어떠한 공동체여도 갈등이 있고 불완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공동체마저도 흩으시든 다시 뭉치시든 그의 계획하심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며 하나님이 인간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언제나 역사하고 계신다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저는 재수를 했었습니다. 인적 드문 동네에서 나고 자랐던 저는 매캐한 공기 퍽 좋지 않은 도심 한복판에 있는 학원에서 공부를 하느라 재수 초창기에는 숨만 쉬어도 기침이 나왔고 소음으로 머리 아픈 학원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1월부터 11월까지 11달이라는 시간 동안 아침 8시부터 밤 11시까지 식사 시간을 뺀 14시간을 닭장 같은 책상 밑에 보냈었습니다. 닭장 밖의 사계는 조금씩 변해가고 창문 밖에 다니는 사람들의 옷은 조금씩 바뀌었지만 저는 11달 동안 반팔 3개와 아우터만 돌려 입으며 1년을 지냈습니다. 그해 코로나 백신이 처음 풀렸을 때라 1차 접종, 2차 접종을 해야 무엇이든 할 수 있었고, 그래서 백신을 잠깐 맞고 온몸이 아플 때 다리를 질질 끌며 학원에 기어들어가 책을 펴고 한숨 한 번을 푹 쉬고 공부했던 때가 문득 기억이 납니다. 그 외에도 저는 남들보다 공부를 늦게 시작하여 N수생들과 같은 공간에서 공부하며 남들보다 뒤처지는 느낌을 항상 받으며 스스로를 비교를 참 많이도 하며 저에게 채찍을 때렸습니다. 그렇게 11달이 지났습니다. 그렇게 공부한 저는 마침내 인생에 잊지 못할 성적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신을 원망했습니다. 이러한 신이라면 저주를 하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재수를 끝내는 시험이 끝남과 동시에 다시 한번 시험 공부를 찾았습니다. 그렇게 세 번째 수능을 준비하며 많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날 야심하고도 하얀 눈이 내리던 밤에 나는 왜 신에게 분노했던가? 나는 어쩌다 이러고 있는가? 이번 시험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삶이 흘러갈까? 나는 어떤 태도로 앞으로 살아갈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신앙이 회복되었습니다. 저는 운명을 믿습니다. 그게 제가 하나님을 다시 찾을 수 있던 계기입니다. 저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입니다. 인간이 나약해서, 실수해서, 잘못해서, 혹은 잘해서, 인간이 기분이 좋아서 좋지 않아서 일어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운명을 긍정할 때 저는 수능, 인생, 돈, 명예에 붙들려 있지 않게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계획하시고 우주를 운행하시는 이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체험하며 그리하여 기쁨으로만 살아가는 인생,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